야, 비디오 시작하니까 굉장히 얌전하게 나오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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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Suina 잘하네. 우와, Suina 잘하네. Suina 잘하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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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가지고 난리 났다. 아, 얘 봐라 얘 봐라 이래. 아주 얼마나 참 웃긴다고 아주 얘가.
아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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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리 Suina 좋아. 우리 Suina 좋아요. 우리 Suina 좋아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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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다 난리 났어.
안녕.
아이고 와 와 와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것도 가져야 되고 이것도 가져야 되고 이것도 가져야 되고 지금 난리 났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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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알려주세요. 음.
이것도 가져야 돼. 이것도 가져야 되고 이것도 가져야 되고. 아이고.